안녕하세요. 깡통걸입니다. 2020년 말에 한국 조선업이 대박 수주를 터뜨렸는데 다 거북선에서 비롯됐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12월 21일부터 23일, 단 3일 동안 한국조선해양과 삼성중공업은 3조 4,500억 원을 수주했습니다. 한국조선업은 7월부터 11월까지 이미 상반기 수주 금액을 넘어섰습니다. 거기다 연말에 수주 싹쓸이까지 겹치자 역대급 크리스마스 선물이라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한국조선이 수주한 선종도 LNG 운반선, 13,000 TEU급 컨테이너선, 4만 세제곱미터급 중형 LPG 운반선, 1만 7천 톤급 소형 PC선 등 다양했습니다. 한국조선해양만 해도 12월 들어 이달 22일까지 총 3조 2,938억 원 규모의 수주를 달성했습니다. 당초 한국조선해양이 올해 수주 목표액을 110억 달러로 설정했는데 27%에 달하는 비중입니다. 현대중공업 역시 12월 22일 기준 올해 목표액 110억 달러 중 95억 달러를 수주해 86%라는 수주 실적을 달성했습니다. 글로벌 조선업이 불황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게 다른 나라 얘기처럼 들릴 정도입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대규모 신규 LNG선 발주가 늘어났고 환경 규제로 인해 최신 기술이 필요한 선박 발주가 계속 늘어나 내년에도 수주 물량이 상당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특히 전 세계에서 운항 중인 기존 VLCC 중 20%가 15년 이상 노후돼 향후 새 선박으로 교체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기술 초격차를 자랑하는 한국 조선업이 더 신명나게 수주 물량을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 한국 조선업이 이렇게 수주 잭팟을 터뜨린 이유는 전 세계 선사들의 중국산에 대한 불신 덕분이었습니다. 클락슨 리서치에 따르면 올해 한중일 선종별 수주 성적은 단연 한국이 엄청난 차이로 1위였습니다. LNG선에서 한국 조선업계가 46척을 수주한 반면 중국은 5척, 일본은 심지어 0척을 수주했고 VLCC에서도 한국은 34척, 중국은 5척, 일본은 1척을 기록했습니다. 또 대형 컨테이너선에서도 한국이 18척, 중국이 14척, 일본은 빵척을 수주했습니다. 12월 27일 기준 현대중공업그룹, 대우조선해양, 삼성중공업의 올해 수주 목표 달성률은 각각 91%, 75%, 65%를 기록했습니다. 작년 82%, 82%, 91%와 비교하면 크게 떨어지지 않은 성적이죠. 여기서 주목할 점은 우리나라 조선 3사가 고부가가치선 위주로 수주를 하며 한중일 격차를 드러냈다는 점입니다. 2017년 프랑스 CMA CGM이 중국의 LNG 추진 초대형 컨테이너선을 발주했다가 중국의 기술력 부족으로 인도가 계속 지연되는 사이 현대 3호중공업은 8월에 세계 최초 초대형 컨테이너선 건조를 완료했습니다. 또 2018년에는 중국 후둥중화의 LNG선이 호주 바다 한가운데서 고장으로 멈춰서는 참사도 발생하자 전 세계 조선업계에서는 중국산은 못 믿겠다는 인식이 생겨났습니다. 중국이 2014년부터 조선업 굴기를 내세우며 저가 수주 전략을 내세워 한때 한국 조선업은 위기를 맞았습니다. 하지만 싼 가격에 혹해 중국으로 잠깐 돌아섰던 해외 업체들은 요즘 역시 한국 배가 최고라며 다시 한국 업체를 찾고 있습니다. 대규모 LNG를 운반하는 선박은 안전성이 무엇보다도 중요한데 한국은 안전성은 물론 엄청난 스피드로 선박을 건조하는 걸로 유명하니 당연히 한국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죠. 현대중공업보다 중국이 7개월 앞서 수주했는데 중국 선박은 인도 일정이 계속 미뤄졌고 그 사이 현대중공업이 치고 올라와 세계 최초 타이틀을 거머쥐게 된 게 그 예입니다. 중국은 무슨 일이 있어도 9월 중순에는 반드시 LNG 추진 컨테이너선을 프랑스에 인도하겠다고 약속했지만 이마저도 연말로 또 연기됐고 지금도 감감무소식입니다. VLCC 역시 LNG선과 함께 고부가가치 선종입니다. VLCC는 한 척당 930억 원 정도고 LNG선은 한 척당 2,050억 원의 가격을 자랑합니다. 올해 전 세계에서 발주된 VLCC 42척 중 한국의 점유율은 81%를 기록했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간만에 가슴이 뚫리는 사이다 같은 기사, 1년 사용하고 버리려면 중국산, 30년 사용하려면 한국산 등 극찬 댓글을 남겼습니다. 지난 10월 그리스가 한국 조선업계의 VIP라는 기사가 보도됐습니다. 올해 3분기 그리스발 수주 물량이 엄청나게 쏟아졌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스는 세계 1위 해운 강국입니다. 대한민국은 세계 1위 조선 강국이니 환상의 콜라보죠. 그리스는 세계 최대 선박 박람회 포시도니아 개최국이기도 합니다. 그런 그리스에서 1994년 이후 대우조선해양에만 발주한 선박은 110척에 달합니다. 한국 조선업계가 코로나로 인한 불황같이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그리스는 한국에게 역대급 선물을 줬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선박 발주량이 1위에 달하는 그리스가 한국만 찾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뛰어난 기술력 때문입니다. 그리스가 한국의 기술력을 믿기까지는 거북선이 한몫했습니다. 1970년 현대 정주영 명예회장은 건설과 자동차에서 성공한 뒤 선박산업에 도전장을 냈습니다. 회사에 조선사업부를 설치하고 차관을 도입하려고 했는데 당시 영국 은행장들은 뭘 믿고 돈을 빌려주겠냐며 선박을 수주했다는 계약서라도 가지고 오라고 요구했습니다. 현대그룹 측은 영국 유명 조선사인 AMP 애플도어 롱바톰 회장을 찾아가 영국 은행을 설득해달라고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영국 은행에서 돈을 빌리려면 롱바톰 회장의 도움이 필요했는데 롱바톰 회장 역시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현대 측은 한국 정부가 빚보증을 서도 안 되냐고 애원했지만 롱바톰은 한국 정부가 그 많은 돈을 갚을 능력도 없어 보이고 성장할 만한 잠재력도 없어 보인다며 재차 거절했습니다. 회담 내내 침묵하고 있던 정주영 회장이 당시 500원짜리 지폐를 테이블에 내놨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이 가진 잠재력은 이 안에 있다고 말했죠. 500원짜리 지폐에는 거북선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정주영 회장은 한국은 영국보다 300년이나 앞선 1500년대에 거북선을 만들었고 이 거북선으로 일본을 물리쳤다고 설명했습니다. 롱바톰 회장은 돌연 적극적인 태도를 보이면서 당신의 선조들이 진짜로 이 배를 만들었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정주영 회장은 한국은 그런 대단한 두뇌와 역사를 가진 나라이지만 불행히도 산업화가 늦어졌고 그로 인해 빛을 늦게 보고 있을 뿐이지 잠재력만은 충분하다. 현대도 자금만 확보된다면 훌륭한 조선소와 최고의 배를 만들 수 있다고 호소했습니다. 롱바톰 회장은 지폐를 보더니 당신은 조상들에게 감사해야 할 것이라며 요청을 승낙했습니다. 이후 롱바톰 회장의 지원으로 현대는 영국 버클레이 은행에서 차관 심사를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까다롭기로 유명한 버클레이 은행 부총재는 조선소와 배를 동시에 만든 경우는 세계 어느 곳에도 없다. 영국이 돈을 빌려주는 게 맞는지 아직도 확신이 서지 않는다고 끝까지 망설였습니다. 그러자 정주영 회장은 나머지 업체들은 조선소와 배를 동시에 만드는 게 불가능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버클레이 은행에 차관을 신청하지 않은 거지만 우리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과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 누구에게 돈을 빌려줘야 하겠냐며 자신 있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다 지어진 조선소에서만 배를 만들 수 있다는 생각은 고정관념이고 도크가 없어도 할 수 있는 작업부터 하고 그동안 땅을 파서 도크를 만들면 된다고 계획을 설명했습니다. 마침내 버클레이 은행 부총재까지 차관 허가를 내줬습니다. 그런데 배를 주문할 선주를 찾는 것도 문제였습니다. 당시 현대가 가지고 있는 거라곤 영국에서 빌린 26만 톤급 선박 설계도와 조선소가 건립될 예정인 텅 빈 바닷가 사진이 전부였습니다. 현대는 다른 조선소보다 싸게 만들어주고 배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전액 환불해주겠다, 계약금과 이자까지 다 물어주겠다며 파격적인 조건을 내걸었지만 현대와 계약하겠다고 나서는 선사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롱바톰 회장이 도움을 줬습니다. 그리스 선박왕인 리바노스를 소개해 준 겁니다. 리바노스는 100년 전통을 가진 그리스 선박회사의 상속자였습니다. 정 회장은 그리스로 날아가 리바노스에게 이건 도박이 아니라 투자라고 설득했습니다. 리바노스는 흔쾌히 26만 톤급 배 두 척을 주문했습니다. 배 한 척당 현재 가치로 1조 2천억 원인데 그것도 두 척이나 계약하면서 그 자리에서 계약금 14억 원을 싸줬습니다. 현재 가치로는 560억 원에 달하는 금액입니다. 그리스의 선박왕이 현대와 파격적인 계약을 맺자 그때부터 현대의 조선사업의 신뢰도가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30년 후 2006년 노무현 대통령 역시 아테네 인터콘티넨탈 호텔에서 이 사건을 언급하면서 그리스가 보여준 신뢰와 우정을 강조했습니다. 당시 산업자원부 장관으로 있던 정세균 총리 역시 그리스 조선 해운 관계자들에게 오늘날 한국의 조선산업을 있게 하는 데는 그리스가 큰 기여를 했다고 고마움을 표시했습니다. 2014년부터 중국이 저가 수주를 밀어붙이자 한국 조선업은 위기를 맞았습니다.
그러자 2016년에도 리바노스 회장은 45년 우정을 저버리지 않고 82세의 나이에도 한국을 찾았습니다. 이 당시 정주영 회장은 사망하고 없었지만 리바노스는 현대중공업과의 협력을 이어가겠다며 현대의 15만 9천 톤급 원유 운반선 두 척의 명명식에 참석했습니다. 이 당시 리바노스 회장은 우리 회사는 세계 각지에서 배를 발주했고 한국은 세계 최고의 배를 만들 수 있다며 신뢰감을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조선업의 부활을 약속했습니다. 올해 상반기 코로나가 터지면서 세계 선박 발주량은 사상 최저치로 추락했습니다. 심지어 IMF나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보다도 수주량이 적다는 평가가 나오기까지 했습니다. 조선사 도크가 텅텅 비게 돼 국내 조선업계가 붕괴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리스가 올해도 어김없이 연말 빅선물을 투척하면서 국내 조선업의 기술력은 또 전 세계에 마케팅 당하게 됐습니다. 거기다 지난 6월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대우조선해양은 카타르 국영석유사가 발주한 23조 원 규모의 LNG 운반선 프로젝트를 따내면서 한국 조선업은 중국과 더 넘사벽으로 격차를 벌렸습니다. 이는 LNG선 역사상 가장 큰 수주 규모였습니다. 12월에 한국 조선업계가 LNG선을 연이어 수주하면서 프랑스 에너지 기업 토탈의 모잠비크 LNG 프로젝트와 연결됐을 가능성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비싼 LNG선을 중국에 맡기는 선사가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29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대응과 관련 한국과 정보를 나누고 경험을 교류하기를 희망한다고 밝혔다. 아베 총리는 이날 참의원 예산위원회에서 한국계 백진훈 입헌 민주당 의원이 코로나19 대응에 관련한 한국과의 관계를 묻자 이같이 답했다. 이어 그는 중국 우한에서 많은 감염자가 발생한 후 폭발적으로 확산했고 이후 한국의 대구를 중심으로 많은 감염자가 나왔다며 한국과 정보를 나누고 경험을 교류하는 것은 대응에 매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했다. 아베 총리는 해외 거주자를 전세기로 귀국시키는 과정에서 한국과 협력한 사례를 언급하면서 한국과 계속 코로나 대응에 협력하고 싶다고 말했다. 또 한국은 우리나라의 이웃 나라이고 중요한 나라라고 언급했다. 이날 일본 NHK는 222명의 신규 코로나19 확진자가 확인됐다고 보도했다. 이에 따라 이날 오후 9시 18분 NHK 보도 기준 일본의 코로나19 누적 확진자는 크루즈선 다이아몬드 프린세스 탑승자를 포함해 14,828명으로 늘었다. 일본의 하루 확진자는 지난 22에서 24일 400명대를 유지하다가 25일 300명대, 26일 200명대, 27일 100명대로 떨어지기도 했지만 다시 28에서 29일 이틀 연속 200명대를 기록하고 있다.
일본 내 코로나19 확진자 중 사망자는 현재까지 448명이다. 1 지자체 한국의 구호 요청, 정부는 묵살. 불과 한 달여 전 일본의 석간 후지신문은 한국, 이탈리아, 독일 의료 붕괴 지옥이라는 헤드라인을 내걸고 코로나19의 무방비 상태라는 논조로 한국, 이탈리아, 독일을 동시에 비난했다. 당시 일본 언론들은 한국의 코로나19 대책을 얕잡아보며 연일 안전한 일본과 한국을 비교하며 비웃는 듯한 기사를 게재하기도 했었다. 그러나 이달 들어 상황은 뒤바뀌었다. 현재 일본은 다음 달 6일까지 긴급 사태를 선언했지만 실제로는 끝을 알 수 없는 자택 격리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 민낯이 드러난 일본 내에선 마스크와 의료용품을 해외에 요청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또 해외에서 코로나19 방역 성공 사례로 꼽히는 한국에 마스크 등 의료용품 지원을 요청해야 한다는 지자체와 시민단체의 의견이 나오고 있지만 일본 정부는 이에 무응답으로 일관하고 있다. 일본 지자체에서 먼저 한국 마스크 전달 및 진단키트 구입 및 승차 검사에 대한 설명을 요청했지만 아직까지도 일본 중앙정부 차원의 한국 정부의 공식적인 지원 요청은 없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다. 현재 일본 전국 곳곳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의료 붕괴를 겪고 있는 지금 실질적인 피해는 일반 시민들이 겪고 있다. 일본 중앙정부의 반환 정책이 오히려 일본의 코로나 확산으로 위험을 키우고 있다는 여론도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다. 1. 아베 일본 경기 급속 악화, 극히 어려운 상황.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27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일본 경기가 급속히 악화돼 어려운 상황이라고 밝혔다. 27일 니혼게이자이 신문 NHK에 따르면 아베 총리는 이날 중의원 본회의에 출석해 현재 일본 경제 상황에 대해 코로나19로 인해 세계 전체 경제 활동이 축소해 우리나라 경기도 급속히 악화했다며 극히 어려운 상황이다라고 밝혔다. 그러면서 이런 어려운 상황이 계속될 것으로 보인다고 미래에 대해서도 부정적인 견해를 보였다. 아베 총리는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한 긴급사태 선언 연장에 대해서는 전문가 여러분의 제언을 받으며 판단하겠다고 설명했다. 아울러 현재 아직 폭발적인 감염 확산까지는 도달하지 않았으나 지역에서 감염 확산은 보이고 있다. 이 싸움은 장기전을 각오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다. 아베 총리는 정부로서는 하루라도 빨리 여러분의 불안을 해소할 수 있도록 전력을 다하겠다고 강조했다. 한편 스가 요시히데 일본 관방장관은 한국 정부가 코로나19 감염 여부를 알 수 있는 유전자 증폭 검사 키트를 일본에 지원하려 한다는 일본 언론의 보도와 관련 논의한 바 없다고 부정했다. 이날 아사히 신문에 따르면 스가 관방장관은 이날 기자회견에서 한국 정부가 코로나19 검사 키트 등을 일본에 지원하기 위해 검토하고 있다는 보도와 관련해 현 시점에서 한국 정부와 사이에서 지원과 관련해 구체적인 논의를 한 사실은 없다고 선을 그었다. 앞서 아사히는 지난 26일 한국 정부가 일본에 대해 코로나19 PCR 검사 키트 등 지원을 검토하고 있다고 한국 정부 고위 관리들을 인용해 서울발 기사로 보도했다. 신문은 문재인 정부가 코로나19 감염자가 증가하고 있는 일본에서 검사 수요가 높아질 것으로 보고 PCR 검사 키트 제공, 마스크 제공, 의료진 파견 등을 둘러싸고 일본 측의 생각을 듣기 위해 보건 담당자 간 전화 협의를 제안했다고 전했다. 신문은 한국 정부가 지원을 정체된 한일 관계 개선 발판으로 삼을 생각이라고 분석하기도 했다. 방역 실패 아베 검증 안 된 독감 치료제 세일 중. 이렇게 코로나19 확산으로 갈피를 잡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일본 의사회 회장이 약효가 검증되지 않은 독감 치료제 아비간 처방을 권유하고 나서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논란이 일고 있다. 의학 전문가들조차 검증 문제로 아비간 처방을 자제해야 한다는 의견이 있지만 최근 아베 총리는 G7 정상들과 화상회의에서 일본의 아비간 처방을 권유하며 의사회장의 주장을 거들고 나섰다. 요코쿠라 요시타케 일본의사회 회장은 28일 일본 주재 외국 특파원 온라인 기자회견에서 코로나19 백신을 개발하지 못하면 내년으로 늦춘 도쿄올림픽을 개최하기 힘들다며 현재 일본은 의료 붕괴 상태이기 때문이라고 밝혔다. 요코쿠라 회장은 또 코로나19 확진자 가운데 고위험 환자에게 아비간 등의 백신 조기 투여가 중요하다고 말했다. 아비간은 지난 2014년에 신종플루 치료제로 승인된 약물로 바이러스가 세포 내에서 필수적인 유전자 복제를 방해하는 기전으로 작용, 증상의 악화를 방지하는 효과를 가진다. 이에 따라 일본 내 일부 의료 전문가들은 코로나19 바이러스에도 마찬가지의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지만 확실한 검증이 되지 않은 상황에서 무분별한 처방은 위험을 가중시킨다는 의견도 엇갈리고 있다. 심지어 아비간을 처방받았던 확진자들 사이에서도 불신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 현재 일부 확진자들 사이에선 아비간을 처방받은 후 증상 악화로 사망자가 발생했고 효과 또한 확인되지 않았거나 미미했다는 소문이 나돌고 있다. 실제 아비간은 신종플루 치료 목적으로 개발됐지만 다른 항바이러스 제제에 비해 효과가 떨어진다는 평가를 받으며 시장에서 자리잡지 못한 전력을 갖고 있다. 또